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아주 아주 슬픈 다섯째 날이에요. 우리가 함께 첫째 날부터 또 넷째 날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나누며 감사한 마음과 기쁜 마음이 넘쳐났는데, 오늘은 조금 슬픈 이야기가 전해질 것 같아요. 왜 그런지 함께 알아볼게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못 박아라!
나는 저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저 사람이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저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으십시오. 못 박아라! 못 박아라!
저 사람을 십자가에서 못 박아라.
사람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빌라도는 사람들이 폭동을 일으킬까 두려워 아무 잘못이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야기했어요.
일어나! 빨리 가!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으셨지만 사람들은 죄의 형벌인 십자가를 지게 하였어요. 그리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갔어요. 골고다 언덕은 해골의 언덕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은 걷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고통을 받으셨어요. 골고다의 언덕에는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오시지.
오 아버지, 저들은 자신의 죄를 모릅니다. 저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 이루었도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사 죽으셨어요. 그런데 죽기 직전까지도 예수님은 자신을 원망하는 사람들까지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그들을 모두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오늘 하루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 희생의 사랑을, 그 고난을 묵상하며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길 바랄게요. 오늘 고난주간 다섯째 날 예수님 이야기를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다섯째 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잊지 않을게요. 오늘 하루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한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어린이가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각자의 자리에서 준비된 기도 제목으로 1분 동안 기도할게요.